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 화면 보시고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날마다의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처럼 우리의 죄 또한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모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교회의 기도 시리즈 여러분들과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아홉 번째의 말씀은 시험과 악에서 우리를 구하소서, 시험과 악에서 우리를 구하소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구원을 받고 있고 구원을 받을 자들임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 자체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기도 자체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고 있는 기도이기 때문에 아들이 아니면 이 기도를 할 수 없다 했습니다. 결국 뭐예요? 우리가 지금 열심히 외우고 있는 로마서 말씀과 같이 양자의 영을 받은 자들이 아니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 아니면 이 기도는 드릴 수 있는 근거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의 기도의 시작 자체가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아버지, 당신 예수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입니다 라는 고백으로 이 기도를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제 좀 유식한 용어로 말하면 구원을 과거에 받았다, 이건 칭의의 구원이라 말하고, 지금 구원받고 있다라는 구원은 성화의 구원이라 말하고, 우리는 구원받을 것이다 라는 건 이제 예수가 재림하시고 영화, 그래서 이게 신학적 용어로 칭의, 성화, 영화라고 우리가 보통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 땅에서의 구원이 성화의 과정 이러면 보통 생각하는 게 죄 안 짓고 깨끗이 살고 거룩하게 살고 나쁜 짓 안 하고 도덕적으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음란하지 않고 탐욕하지 않고 겸손하고 거룩하게 사는 것, 이것으로 생각하는데 그것도 맞아요. 그것도 당연히 성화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오늘 아이들에게 우리가 말씀 나눴던 것처럼 성령의 매 순간순간 이끌림 받아서 몸의 행실을 죽이고 사는 것, 그것도 당연히 성화의 한 과정이에요. 그러나 오늘 이 기도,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악에서 우리를 구하소서라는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볼 것은 이 땅에서의 성화의 또 다른 면이 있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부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뭐냐? 예수님, 이제 우리가 이 이후의 말씀을 보겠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의 길, 예수를 따르는 도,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했을 때 그 길은 절대 꽃길만 걷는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꽃길만 걸으세요 이런 말 여러분 거부하셔야 돼요. 그거 매우 비성경적인 말이에요. 절대 성경 어디에 꽃길 걸으라는 말이 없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으라 하고 죽음을 이기는 길을 걸으라 하고 핍박과 환난이 있겠으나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라고 말씀하셨고, 할렐루야. 사망의 죽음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난다 하였고, 할렐루야. 성경 어디에 꽃길 걷는다는 말이 있어요. 이후에 우리는 금길을 걷는다고는 말했지만 꽃길 이런 거 없어요. 바로 뭡니까? 이 말이 뭐냐면 이제 우리가 이 말씀, 이 구절을 통해서 볼 건데, 만약 여러분이 구원받아서 교회 공동체로 살지 않았다면, 여러분이 지금 구원받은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살지 않았다면 직면하지 않아도 되는 시험과 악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기도에 이게 있는 거예요. 다시, 여러분이 구원받아 교회로서 살아가지 않는다면 굳이 직면하지 않아도 되는 시험과 유혹과 악이 여러분들의 삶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로서 이 기도를 올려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십시오라는 이 기도의 이 악이라는 조금 더 정확한 번역은 악한 자에게서 우리를 구원하십시오라는 기도예요. 악한 자에게서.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의 원수가 실제적으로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향한 악한 자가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려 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고 우리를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의도를 가진 실제적인 존재가 이곳에 존재하고 있음을 우리는 교회로서 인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화 가운데에 만약 원수가 우리가 이 땅에서 칭의를 얻는 것, 우리의 영이 구원받는 것을 막을 수 없다면 그 다음에 온 힘을 다해서 막는 우리의 구원의 단계가 뭐예요? 성화. 이 단계를 이 원수는 너무너무 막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1단계적으로는 우리가 음란하게 살게 하고 우리를 계속 하나님의 뜻을 어기게 살게 하고 소위 말하는 죄짓게 하는 삶을 살게 하려고 열심을 다한다라는 거예요. 이 악한 자도 시험과 유혹을 주고. 그러나 만약 거기서만 머문다고 한다면 그것은 그닥 어려운 싸움이 아니에요. 근데 원수의 더 고차원적인 우리의 악한 자를 향한 씨름은 무엇이냐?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창조 목적을 성취하지 못하고 살게 하게 하는 것. 그것이 악한 자의 최대 목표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창조된 목적을 다 완수하지 못하고 천국 가게 하는 것.
그러니까 원수는 너 천국 가고 싶어? 천국 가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뭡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부르심과 뜻을 다 이루지 못하고 돌아가게 하려는 실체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에베소서의 말씀 외우지 않았습니까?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뭐예요? 실제적으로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원한다는 거예요. 마귀의 간계가 실제적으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의 씨름이 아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하며, 뭐예요? 실제적으로 이 영의 실체들이 존재한다라는 걸 우리는 인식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도를 올려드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우리가 처음 기도한 게 뭐예요? 하늘에서 이루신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의 통치가 나의 삶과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기도했는데, 그것을 막으려고 아주 노력을 다하는 조직적이고 의도를 가진 영의 실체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합니다. 그들에게서 우리를 구하여 주옵소서라고 우리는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의 역사가, 땅에서의 삶이 그냥 우연한 사건들의 연속으로 이어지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냥 우연하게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믿는 믿음을 우리는 거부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가운데는 그 뒤에 영의 세계가 존재한다라는 걸 우리는 인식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의 통치 아래 있든 아니면 어둠의 영에 붙들려서 살아가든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뒤에는 영적인 세계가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걸 교회가 깨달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걸 위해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악에서 구원하소서라는 기도라는 거예요. 물론 이 기도는 내가 내 삶에서 죄짓지 않고 거룩하게 살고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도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도의 더 궁극적인 뜻, 우리가 왜 죄에 안 빠져야 되냐? 왜 음란에 안 빠져야 되냐? 왜 탐욕에 안 빠져야 되냐? 왜 도덕적이지 않고 나쁜 짓을 안 해야 되냐? 이 궁극적인 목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 바로 이 땅에서 우리가 교회로서 살아가는 목적을 온전히 완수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창조 목적이 뭡니까? 바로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경작하고 지키고, 할렐루야. 그리고 에베소서에서는 더 나아가 뭐라고 합니까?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부르심이에요. 결국 뭐예요? 우리는 막 어둠의 영이 있으니까 얘네가 우리를 공격하는데 막 방어하면서 지켜주세요, 내가 죄짓지 않게 해주세요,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주세요, 나를 보호해주세요 기도가 아니라 오히려 에베소서 3장에서 뭐라는 거예요? 반대라는 거예요. 우리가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을 향해 뭘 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는 이거다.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실 것이다. 하늘에서 이루신 아버지의 뜻을 이곳에 이렇게 이루실 것이다. 경제계에서 이렇게 이룰 것이고 내 자녀들의 삶에서 이렇게 이룰 것이고 우리 교회를 통해 이렇게 이루실 것이다. 이걸 우리가 가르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며 창조 원리인 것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기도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 통치와 다스림이 이 땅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영적 전쟁의 기도로서 이걸 올려드리는 거예요. 우리 교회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옵시며 악한 자에게서 우리를 구하소서. 그래서 우리가 우리로서 함께 공동체로서 이 교회로서 세상 주관자들과 통치자들과 악의 영들을 향하여 대적하고 싸우며 그들을 몰아내고 그들의 영향력 아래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이 땅에 드러내는 자들입니다. 라는 기도를 이 기도에 담아서 우리는 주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스탠리 하우어스라는 신학자는 자신의 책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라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항해 싸우는 권세에 굴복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다. 구원받는 자로서 당신이 대항해 싸워야 할 대상은 단순히 당신의 개인적 결점이나 흠이나 당신의 사소한 유혹이나 허물만이 아니다. 당신은 소위 통치자들과 권세들에 맞서는 것이다. 악은 거대하고 우주적이고 조직적이고 교묘하고 광범위하고 실제하는 존재다. 악의 권세는 결코 악한 모습이나 위압적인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지 않는다. 악한 권세는 언제나 자기의 모습을 우리가 누려야 할 자유의 모습으로 혹은 우리가 따라야만 하는 필연성의 모습으로 가장하고 나타난다. 이것을 대적하는 기도, 그것이 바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악한 자에게서 우리를 구하소서 라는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한 자에게서 구하소서라는 이 기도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첫 번째, 위에 언급했던 하나님의 나라를 조직적이고 교묘하고 광범위하고 우주적으로 대적하고 있는 저 영들의 영향력 아래, 악한 자의 영향력 아래에서 우리가 살지 않게 하소서라는 기도인 거예요. 그래서 이 악한 영들이, 통치자들이, 권세자들이 우리에게 무엇이 실제이고 무엇이 현실이고 어떤 가치와 방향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를 정의하지 않게 두겠다는 거예요. 다시, 어둠의 실체, 하늘에 실존하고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우리의 삶의 가치 높게 여겨야 되는 거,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 우리가 당연한 현실이라고 accept하고 살아가야 되는 걸 그들이 정의하게 두지 않겠다라는 기도라는 거예요. 그게 악한 자에게서 우리를 구하소서라는 기도예요. 또한 두 번째 이 기도의 의미는 무엇이냐? 이 세상과 온 우주의 진정한 통치자는 악한 자가 아니라, 우리에게 시험과 유혹을 주는 자가 아니라 누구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예수가 이기셨습니다. 라는 고백을 우리는 드리는 거예요. 왜냐? 아버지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한 자에게서 구하소서라는 기도를 했는데 그러한 능력과 역사를 이루신 아버지가 아니라면 이 기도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아버지께 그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첫 번째 기도의 의미, 악한 자가 뭐가 현실이고 뭐를 accept하고 살아가야 되고 뭐가 너희들이 가치 있게 여겨야 된다라는 이 어둠의 헤아림에 우리가 너무나 오래 살아옴으로써 그것이 드러나지 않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까 스탠리 하우어스도 뭐라 그랬어요? 악이 막 위압적인 모습으로 뿔 달고 막 꼬리 막 이렇게 막 불 나오고 막 이런 자로 나타나면 그것을 대적하는 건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이 악한 자는 언제나 자신의 모습을 우리가 누려야 할 자유의 모습으로 온다라는 거예요. 야, 이건 네 권리야. 이건 네가 당연히 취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또 뭐라 그래요? 혹은 우리가 따라가야만 하는 필연성의 모습으로 가장하고 나타난다는 거예요. 야, 이거 다 그런 거야. 원래 그런 거야. 이 바닥이 그런 거야. 야, 이 필드, 이 바닥, 연예계 바닥, 예술계 바닥, 정치계 바닥, 돈 버는 바닥, 직장 바닥에서 일하려면 다 이러고 사는 거야. 라는 것들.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시험은 단순히 죄 짓는 것, 탐욕, 음란, 질투, 시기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지금 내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느냐, 뭘 믿고 살아가고 있느냐, 뭐가 당연한 거라고 믿고 살아가고 있느냐, 이 시험과 유혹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의 귀를 귀 기울이십니까? 이 정도 나이 되면 이 정도 질병 당연히 있는 거고, 결혼 생활 몇 년 하면 다 그냥 이러고 사는 거고, 애 태어나면 이렇게 사는 거고, 또 어떤 것들이 있으세요? 개척교회는 원래 그런 거고, 인천이 원래 그래. 또 뭐가 있어요? 너무 많아요, 우리의 삶에는. 돈 있으면 돈 있어야 그것도 하는 거지. 환경이 돼야 하는 거지.
강남 정도엔 살아야 하는 거지. 또 뭐 있어요? 야, 이 코로나 시국에 무슨 사업을 해? 뭘 할 수 있어? 나 기술도 없는데 돈도 없는데 또 뭐가 있어요? 너무 많아요, 여러분. 우리는 그걸 모른 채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예수가 가르치신 기도를 할 때에는 우리를 시험과 유혹에 들지 말게 하시고는 뭐가 시험과 유혹인지를 알아야 돼요. 먼저 우리가 그걸 인식하지 못하고 산다는 거예요. 당연하다는 듯이 살다는 거예요. 그러나 당연하다라는 건 없습니다. 할렐루야. 당연하다는 건 없어요. 당연한 거는 오직 하나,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당연한 거예요. 이것에 정렬되어 있지 않은 모든 사고방식, 모든 라이프 스타일 동의하지 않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시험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악한 자에게서 구원받는 인생인 것입니다. 여전히 내가 미디어에서 말하는 대로 살고, 주변 동네 아줌마들이 말하는 대로 살고, 내 친구들이 말하는 대로 살고, 내 직장 동료들과 상사들이 말하는 대로 살고 있으면, 지금까지 내가 그냥 가지고 왔던 신념과 이념 그대로 살고 있다면, 여전히 나의 돈, 나의 경제 상태, 내가 가진 것이 나의 삶의 여러 결정에 가장 커다란 요인으로 자리 잡고 있다면, 구원받고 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나서 나의 정치관, 나의 경제관, 나의 가정관, 나의 결혼관, 나의 자녀 양육에 대한 가치, 나의 교육관, 미디어에 대한 생각, 예술계에 대한 생각, 정치에 관한 나의 이 생각들, 이게 별로 바뀐 게 없다면 지금 우리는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안 바뀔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반드시 변화가 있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시험과 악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유혹에서 구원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우리를 구하소서라는 기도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러한 씨름을 하고 있는지부터 돌아봐야 됩니다. 내 안에 당연하게 자리 잡은 것, 원수의 헤아림으로 내 안에 있는 것, 그것을 가지고 씨름은 하고 있는가? 그 생각이 안 될 수는 없죠. 순간순간 올라오죠. 그러나 그것을 거부하고 주여 나를 악한 자에게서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시험과 유혹에 들지 않게 하소서 라고 씨름하고 기도하고 있는가? 그것을 뒤돌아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인생이에요. 이 기도의 의미 자체가 여러분, 이러한 권세들로, 통치자들로부터 완전히 자유하기 위해서는 이 세상의 2층천에서 이 땅에 영향력을 미치는 이 헤아림들, 이 이념들, 이 사상들, 이 아이디어에서부터 온전히 자유하기 위해서는 이 권세들보다, 이 통치자들보다 더 큰 권세의 간섭과 개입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뭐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를 유혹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악한 자에게서부터 구하여 주십시오라는 기도는 뭐예요?
우리의 힘으로는 싸울 수 없는 이 세상의 통치자들과 권세자들보다 더 크고 이미 승리하셨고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이 개입해 주십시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를 이기게 해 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기도를 의식적으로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간섭을 우리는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기도예요. 이 기도는 그래서 교회로서 하나님이 이 세상의 어떤 통치자보다, 어떤 헤아림보다, 어떤 문화적 관념보다 더 크시고 더 강하시고 더 진리이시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진리이심을 우리는 선언하고 선포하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 악한 자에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이 사탄, 이 악한 자는 이미 패배하였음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앞에 굴복당하였음을 우리는 기도로서 교회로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이 기도는 지금 우리의 기도임을 잊으시면 안 돼요. 교회의 기도인 것이에요. 결국 아까 스탠리 하우어스 신학자가 말했던 것처럼 거대하고 우주적이고 조직적이고 교묘하고 광범위하고 실제하는 이 영적 세계와 싸우기 위해서는 나 하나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싸워야 되는 싸움이라는 거예요. 예수의 몸이 싸워야 되는 싸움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와 교회의 연합이 여러분 우리의 일인 거예요. 나의 이 local church 사역, local church 하나에 집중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이 거대한 싸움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들과의 연합, 교회들과의 하나됨, 교회들과 연합하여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이 우리 코람데오의 일이라는 확신이 있으셔야 됩니다. 왜? 우리는 우주적이고 광범위하고 교묘하고 거대한 존재들과 싸우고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그들을 너무 위대하게 보시면 안 돼요. 이미 우린 승리한 거예요. 예수가 이미 승리했어요. 그러나 또 너무 나이브해서도 안 됩니다. 사탄은 우리가 우습게 볼 존재는 아니에요. 왜요? 실제적인 존재고 영의 능력이 있는 존재고 하늘의 천사 3분의 1을 유혹해서 데려갈 수 있는 놀라운 영광과 능력이 있었던 존재예요. 우리의 힘으로는 그 사탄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예수가 이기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 예수가 우리 안에 살아있기 때문에 겁먹고 귀신을 크게 볼 건 없지만 또한 동시에 그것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고 나이브하게 살아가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이 기도가 이미 응답되었음을 믿음으로 교회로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우리를 악한 자에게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마무리 짓기 원합니다.
열왕기하 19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앗수르 왕 산헤립이 랍사게, 이름부터가 마음에 안 들어. 랍사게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세상 어느 나라 어느 제국의 신이 나에게서 너네들을 구원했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게 사탄의 음성이에요. 야, 누가 나의 영향력 안에서 사람들 구원한 적 본 적 있어? 할리우드도 내 거야. 경제도 내가 이미 장악했어. 다음 세대 교육 내가 다 장악했어. 니네 교회 나와서 기도하고 앞에 나와서 집회하고 아무리 외쳐봤자 뭐 된 거 있어? 내가 이겼잖아. 내가 이기고 있잖아. 어느 세상 신이 너희에게서 나에게서 너희들을 구원했어? 라고 지금도 참소하는 랍사게는 지금도 외치고 있어요. 우리를 향해서. 야, 한국 경제가 지금 어떤데? 지금 금리를 올리네 마네 하고 있는데 니네가 무슨 경제에서 회복이 돼? 니네가 무슨 재정의 새 창조를 이룰 수 있어? 이 세상의 돈과 경제는 내가 쥐고 있는 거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고, 야, 세상의 젊은 세대를 내가 다 장악했는데 니네 조그만 교회 하나가 무슨 다음 세대를 살리겠다고, 무슨 다음 세대를 창조하겠다고, 새 창조하겠다고 말하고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여러 가지 말들 우리에게 계속 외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랍사게는 입을 안 닫아요. 이름부터가 이상하잖아요. 랍사게, 입이 싸요. 얼마나 얼마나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하는지 멈추질 않아요. 네 자녀 지금 몇 년 교회 안 나왔는데 무슨 자녀가 구원받을 수 있어? 네가 기도한다고 뭐가 됐냐? 너 작년엔 기도 안 했어? 작년엔 특새 안 했어? 작년엔 부흥회 안 갔어? 작년엔 컨퍼런스 안 갔어? 갔는데도 안 됐잖아. 근데 무슨 올해 될 수 있어? 끊임없이 말합니다. 열왕기하 19장에서도 어때요? 제발 좀 말 좀 그만하라고 하니까 끝이질 않잖아요. 히브리어로 계속 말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들으라고. 이게 원수의 일이에요. 말로써 윽박지르는 것. 그게 원수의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랍사게와 같은 원수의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악한 자 산헤립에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열왕기하 19장에서 기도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히스기야의 기도를 붙들고 우리가 오늘 같이 기도할 거예요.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말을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앗수르 여러 왕이 과연 여러 민족과 그들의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졌사오니 이는 그들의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임으로 멸하였나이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이게 우리의 기도예요. 랍사게의 말에 우리가 빠져들지 말게 하시고 산헤립 원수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기적의 승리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로서 이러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